존나 빨라 얘.
이런 게 취향입니까? 이런 게 취향입니까?
벨저 잡았다.
플레이.
잡을 거야? 아, 왜 잡아? 왜 쓰라? 어, 뭐야? 여기 한 마리 남았네?
응?
아니야, 립 한 마리가 덜 잡혀서.
응. 노래 진짜 웅장하다 얘.
한번 듣고 싶긴 하네. 나 저기, 아이씨, 됐다.
루이스 저기 있다.
포타 선방 갈라 했더니 말아야 되겠다.
야, 우리 거 아니다.
알아. 벨저 피. 또 떨어지네.
아니, 아, 타워 뒤쪽에 있는데 저따 던지면 어쩌자는 거지. 아, 뭐야.
이 티어 어디다가 꼽을까? 원하는 데 있어?
꽂지 마.
알았어.
물 때 꽂아.
<laughs>
네가 물고 싶을 때 꽂는 거야 그거.
취향입니까?
어, 그래?
어.
꼽을 일 없는데, 그러면?
아니면 시야 볼 때. 저 깨면 되긴 하는데.
거기다 박아놓고 애들 오나 안 오나 보면 되겠지. 뭐지, 자꾸 destroy.
지네 빼주네 그냥 지가.
이번 의뢰.
역시, 잡는구나.
어?
역시 형이 잡았구나 싶어서.
아. 아, 젠장! 궁이 딱 나한테 떨어지냐. 궁 썼는데.
벨저 딸핀데, 뭐지?
하랑은 그게 없나?
도라스구나. 아, 포탑! 포탑 왜 이렇게 길어?
극공으로 가봐야지. 죽었다.
아,
웨슬리가 이상한 데 있어.
도망치세요.
아니, 포탑 라인이 포탑이 있는 데까지 날아오는 게 어딨어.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그게 원래 그렇게 날아가던가?
아니, 포탑 라인이 이렇게 멀리까지 아니잖아. 절반이잖아. 딱 반까지잖아. 나 우리 기지 포탑 쪽에 서 있는데, 거기 저 포탑이 떨어져.
어, 뭐야?
어.
휠업이 안 됐다.
립이나 먹고 다녀야지. 아무도 내가 방을 타는 거 몰라. 고로. 형만 알기 때문에 고로 나는 립을 먹는다.
이번 요리
<laughs> 일반에선 그냥 먹으면 돼. 원래
이런 게 취향입니까?
일반에서 이제 내가 내놓으라는 게 그거지. 일부러 내가 클라 그러는 거지. 크는 게 나으니까.
어! 막타 뺏겼어. <laughs>
뭐 임마?
웨슬리가 막타를 뺏어 먹었어. 잡게 하려니까 총 탁 쏘고 죽여버리네. 아.
아이씨, 이게 안 맞냐? 핵 날라온다.
우와! 뭐야, 나 뭐 맞은 거야? 얼었다! 죽는다!
더럽게 빠르네 진짜.
이번 요리
조절이 안 돼? <laughs>
아니, 조절은 되지. 뭐야 저거?
아, 루드빅 옷 괜찮다. 얼굴은 그렇긴 그건데.
어, 이게 맞았네?
미아랑 비슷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얼굴은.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안돼. 아, 웨슬리가 나이스. 아이씨,
아!
안 따였네 쟤네.
그러니까 말이야. 안 죽었어.
아이씨, 타워에 뒤질 줄 알았더만. 너한테 아무도 안 간다. 빠질 수 있으면 그대로 빠져라.
못 빠질걸? 뭐지?
빠지겠다. 아, 로라스
어! 어! 아, 안 돼! 아, 나 깜짝 놀랐어. <laughs> 벨저가 갑자기 들어와서 잡기 했는데.
어둠 속에 숨으세요.
잡혀.
저만 찾을 수 있.
웨슬리 잡으려고 한 건데.
뭐 물어오냐?
로라스.
늦어.
아, 소너 형 캐릭터 궁이 그거잖아. 온몸에서 빔 나가는 거.
그거 좀 이상해.
<laughs> 그러니까, 변태 같아, 변태.
약간 좀 그래. 누가 아까 전에 그러더라, 유두빔 그러더라. 아, 씨발, 부정할 수가 없어.
Hello, hello.
아, 저 약속 안 지키네.
어, 약속이라니.
왜 왔냐? 왜 왔어?
나 하러 왔지.
마영전 하러 가야지, 너.
마양전 오른쪽에 켜져 있어.
마영전 한 다음에.
나 사포 한다 그랬잖아.
뭐 잡기가 안 떨어져.
어? 나는 카톡이 두 개란다? <laughs> 아까 마영 고당에 불렀더만 너.
아까 내가 말했잖아.
아! 잡았네?
어, 뭐야. 궁 안 써졌어.
아니, 내가 누구한테 말했지?
어? 고담이한테 그랬다고 말했잖아 방금.
아니, 내가 누구 사포 안 할 거지 이래가지고.
뭘 물어보는지 모르겠어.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내가 어디,
빠져야 돼 너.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그렇게 보고 잡어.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아, 샤드, 아파.
어디를 비출까요?
도망갈 수가 없어.
어디를 비출까요?
ET 일반대. <laughs>
아니 여기다 떡하니 박아놨네?
누구한테 말했는데?
뭘 말했어? 뭘 말했다는 거야 얘 도대체 근데? <laughs>
나 사포 할 거라고 말했는데?
그냥 사퍼 조금 하고 마양전에 올인한다 했어.
어, 그러니까 사이퍼즈 한다고.
이런 게 취향입니까?
하긴 했어.
그건 아까 나한테 말한 거고. 야, 그걸 밀면 안 되는데.
아니, 아마 내가 재민이한테만 말했을 거야.
아, 아닌데? 형 단체 톡 거기다 쳤는데?
야, 저기 겹질해다 앞에.
아, 그래?
어, 알아. 봤어. <laughs> 그래서 빠졌잖아.
아니 하랑은 뭐하냐?
나 사이퍼즈.
파랑 thank you.
아, 나 지금 그 옷 사니까 이너아머 왜 이렇게
이번 의뢰
어, 뭐야, 벨조가 있어, 왜?
비싸냐? 소너?
응? 뭐?
이너아머 왜 이렇게 비싸냐 그거?
원래 그랬잖아.
델리아 그거?
원래 그랬어. 원래부터 그 가격이야.
아, 그랬나?
응.
아, <laughs> 모르겠어. 워낙 안 사가지고.
이번 의뢰 이런 게 취향입니까?
형 도와주러 가?
아, 이거 뭐야? 되냐? 나 올 수 있겠냐?
될 것 같아? 어.
슬슬
아, 죽었다 씨.
야, 파트너 장수야?
아이, 나 궁 캔 당했어. 궁 빠졌어.
너 아무리 탱커라 그래도 leveling은 해야 된다. <laughs> 아니 15잖아.
하고 있어. 계속 림 먹고, 아, 나 일부러 안 찍고 있는 거야.
아, 그래? 그럼 다행이지.
어.
아, 나 자꾸 나 비밀번호가 틀렸대. 천천히 쳐볼게, 천천히.
어, 뭐야.
아니 하랑이 진짜 못해.
천천히.
<laughs> 진짜 못해.
<laughs>
왜 비밀번호 틀렸지?
뭐지 이 느낌?
아, 왜 자꾸 비밀번호가 틀렸다고 나오니?
하랑이 왜 이렇게 못하냐? 야, 역시 유튜브는 신캐를 올려야 돼.
사람 뭐야?
도망치세요.
160인가 찍었다 지금 조회수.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신캐로?
두 개 합쳐서 200 넘겼다 오늘. <laughs>
올.
야, 가자.
그래서 이노하머는 결국 못 샀어.
그렇지.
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어, 뭐야?
야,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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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상대 거다.
나 안 맞았어, 근데. <laughs> 벨저가 밀어줬어.
야, 이거 뭐야? 피 얼마 남았냐 그거?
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반. 어, 그래?
던져버려 그냥 아무데나.
음.
잡았네.
나 아이작 좀 늘었지.
늘었어.
오늘 백종원에서 샬롯 했는데, 히카가 렉이 졸라 심해가지고, 이긴 이겼는데 간신히 이겼다?
응.
히카가 판정이 있잖아. 우리 팀에도 히카가 있었는데, 히카가 힐킥을 했는데, 저 상대팀 히카가 다운이 된 상태였었는데, 갑자기 일어났대.
아, 이거 뭐야?
왜 들어갔어?
살 수 있어 원래.
아, 그래? 들어갈까, 그러면?
빙고.
그럴까?
빠져.
빠질까? 벨저 쫓아온다.
아, 야, 그걸
왜, 내 거야. 이치 꼽았다고.
너 딜 안 되잖아. 아, 로라스 핵소리밖에 안 들렸어.
우와, 나 살았어. 아, 죽었다. 스페이스바가 없었어. 아,
하랑 진짜 못한다. <laughs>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야, 근데 왜 마영전은 왜 한글이랑 영어랑 같이 안 되냐? 닉네임이?
몰라? 나는 영어를 안, 영어 쓰면 영어만 쓰고 한글만 쓰면 한글만 써봐가지고 그랬는지는 나도 처음 알았어.
난 버그인 줄 알았다 순간.
그거, 영어랑 그 한글이랑 그 뭐지? 그 글자 수가 달라서 그 아마 호환 안 된다고 했던 걸로 아는데.
그래?
어.
뭐 그딴 식으로 호환이 안 되냐?
아, 뭐야, 이거 철거반이었어.
도망치세요.
아, 나 맨날 비밀번호 찾아.
절대 뒤돌아보면 안
아, 진짜.
빠져. 너 혼자야.
아, 그래?
응.
빠질 수 있을까? 빠졌네?
응.
나 맨날 비밀번호 나만 찾는 것 같아.
천천히 입력하면 된다니까? 빨리 입력하지 말고 천천히.
아니, 아까 내가 천천히 입력했거든?
뭐야?
이번 의뢰는
존나 빠르, 씨발. 난 널 떨구지 않겠어. <laughs> 씨발.
좀 기다려야 되나?
이런 게 취향입니까?
이런 게 취향입니까?
뭐야? 포탑을 다 처리했네. 아, 좀 먹으려니까. 밤이야.
아, 야, 웨슬리야.
립돼지가 목표예요. 처묵처묵 중이에요.
이런 게 취향입니까?
잘하고 있어.
됐다. 티 다 찍었다.
원래 일반에선 막 크는 거야.
티 다 찍었어. <laughs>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내가 갈 거야.
안 된다, 하랑이 먹었다. 야, 이거 먹자.
여기 보입니까?
너네 이거 없지롱. 안 밀리네?
안 밀려, 이거. 원래부터 슈아야.
여기 핵 떨어지면 대박.
짠.
뒤짐. 내꺼. 아니네. 이쪽이다. 외슬징 어딨어? 외슬징. 외슬징 졸라 딱딱해.
원래 그래.
어디가?
어, 이거 뭐야? 아야.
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아, 뒤에 호자가 있어.
드래곤 나한테 와. 아, 나한테 안 오네. 근슈 빨았는데.
떠버렸어. 잡았다.
어, 뭐야. 빠졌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제이 궁 있다.
응?
제이 궁 있다. 와.
야, 다 장난치기만 하네?
어, 나 뒤졌어. <laughs> 루이스.